안녕하세요. 에어컨 뱅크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왔는데 일단 콤프가 안 돌고 그래서 콘덴서를 재보니까 콘덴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재니까 이백이십 도 이상이 없고, 근데 콤프를 만져보니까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런 경우는 뭐냐면은 가스가 부족할 시 콤프가 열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콤프 자체에서 열을 받으면은 그거를 이제 차단을 시켜줍니다. 그게 뭐 오, overload인가 뭐라 그러는데, 하여튼 그러려면 이 콤프를 식혀야 됩니다. 식혀야 되는데 원래는 이제 다음날 오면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얼음으로 녹여주거나 식혀주거나 물을 부어서 이렇게 식혀주는 겁니다. 임시 방편으로. 그렇게 해갖고 다 식히고 다시 한번 이제 콤프를 가동했을 시 그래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가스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가스 압 재보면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가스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시로 요거 이렇게 녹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이제 어느 정도 한 삼십 분 지났는데 콤프가 식으니까 지금 콤프가 다시 돌고 있습니다. 음, 가스가 빠졌네요, 역시. 그러면 요거는 콤프 불량이 아니라 가스가 없어서 overload 걸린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콤프 불량 때리지 마시고 요런 식으로 콤프를 식혔다가 그리고 다시 가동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 일단 가스, 가스 넣고 마그네틱, 요 마그네틱 갈고 그 다음에 가스하고 오일 넣으니까 아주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샜는데 테이프로 테이프로 막은 다음에 꽉 조였습니다. 어, 아주 잘 돌아갑니다. 소리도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